얘도 님불이죠? 금공 안 올라가네 또. 떴지. 쓰레기 같은 유물투구는 벗어 던지고, 방패에 대한 명중 보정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프레일 들리기 너무 싫은데? 흐흠, 딴 친구 들릴 수가 없다. 차라리 궁수가 이거 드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해보니까. 딜이 너무 안 나올라나? 아, 밀리 공격만이었어요? 아, 밀리네, 씨. 3두 가야겠다. 3두 개꿀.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예, 다녀오세요. 아, 이거 어째야 되나? 그러니까 궁수 영입을 하고는 싶은데 아직 저희한테 숙제가 있지 않습니까? 기수. 우리 기수 어떡할 거야? 기수가 필요한데. 아, 땀에 미치겠네, 이거. 기수를 먼저 고용하고 싶은디. 아이고. 그럼 궁수 하는 게 맞긴 해요. 궁수 한 명 더 영입하는 게 맞긴 한데. 일단 try 해봅시다. 하, 좋은 앤데. 나쁘지 않은 앤데. 아, 이 친구도 끌려. Retire soldier. 은퇴병사 끌려. 아, 근데 은퇴병사가 진짜 키우기 힘든 애예요. 난이도가 높은 애라. 둘 다 하면은 좀 에바고요. 한 명만 해야 되고. 궁수 쪽이 좀 더 가성비가 좋긴 하죠. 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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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 그리고 얘네들은 두고두고 쓰일 테니까. 궁수 애들은 두고두고 쓰여요, 진짜. 확실하게 한 발 한 발 맞춰주니까.
궁수를 근데 천천히 뽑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삼성 안 뜰 것 같은데? 삼성 뜨면야 얘가 삼성인지 아닌지만 알면은 그냥 바로 하면 되지만 아닐 것 같단 말이죠. 느낌 쎄하단 말이죠. 아이고 이거 웃잖아. 이게 고민이 1,500원이 이게 싼 게 아니거든요. 차라리 얼마 조금만 더 모아가지고, 야 근데 롱소드 생겼다? 언제 생겼냐? <laughs> 좀만 더 모아가지고 활을 하나 사는 게 좋은데 1,000원만 더 모으면 살 수 있는데, 아 모르겠다. 갑시다. 아, 못 찍겠어. 아, 못 찍겠어. 아, 여러분 기도해도 기도를 세상 만사 제발. 딴 거 다 필요 없고 원공의 별, 원공의 별, 원공의 별, 원공의 별. 만수 무강해. 잘 가고. 1,500원 날렸어요. 활 샀네, 활 샀어. 1,500원으로. 별 하나만 찍혀도 내가 키우는데 말이야. 아, 멘탈에 금이 파킨 하면서 갔어. 어떡하지? <laughs> 안 된다. 오보가 코앞이었는데. 엉엉. 350원 동쪽. 다시 돌아가라고?
여기 레이더 애들 많아서 싫은데. 오크 둥지가 이쪽에 있나봐요. 뒤로 빠지기엔 늦었고. 바로 가요, 바로 바로. 야, 어찌 없냐. 기수로 별 있는 모험귀족도 괜찮다고는 하시던데. 나 간다. 잘 있어. 여기 고블린 발자국까지 보이네. 오크인지 고블린인지. 막스맨 리더? 7명의 리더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단검을 장착 안 한 애들이 꽤 많죠. 이거요? 이 친구 근데 형님들한테 잡히거나 하진 않을까요? 일단 퀘스트하고 여기서 금을 사다가 잡으러 갑시다. 아니, 여기까지 왜 고블린 그게 있어? 이거 뭐였냐? 아, 이거 배달퀘? 감사합니다! 도키도키! 최하치로 뽑혔는데? 한 놈 더 없냐? 얘 키워야 돼, 진짜?
얘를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다 고민이야. 아, 얘를 끝까지 데리고 가기가 참 애매할 것 같아서 그러죠. 지금 얘를 기수로 키운다는 거는 사실상 끝까지 데려가겠다는 의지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라. 중도에 또 나오면 바꾸자고요? 그게 맞긴 한데 또 나오면 바꾸죠. 아, 나 진짜 어째 양손 메이스로 쓸라는데 왜 안 뜨냐. 일단 음식도 사야 되고 그물도 사야 하고 115 뚝배기? 얘보다 스패텀을 쓰는 게 나을까? 얘는 조금 더 스팬텀 사용합시다. 예, 이렇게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리더, 아까 그 리더 쉑 잡으러 갑시다. 리더 쉑. 그러고 나서 이 위에서 퀘스트 좀 깨주고 개 한 마리만. 보험. 우리의 보험. 개 한 마리만.
아, 음식, 아이, 뭐 리더한테서 뺐죠 뭐. 얘네 맞죠? 막스맨의 리드. 막스맨 1대1 막고라 싹 가능. 막스맨이 하필 석궁이었네요. 아니, 이석궁에 그렇게 당한 거야?
이게 안 맞네. 맞았어야 되는데. 얘는 갑옷 뗄 생각 말고 그냥 잡을게요. 딸 수 있으면 따고 싶긴 한데. 왜냐면은 그레이트 소드라 너무 위험해요. 아, 이 친구요? 석궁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괜히 석궁 맞고 죽을까봐 이거 올려주는 거예요.
킹망준 빼주고, 친구 깃발 들어주고. 이 석궁 때문에 좀 골아프긴 했는데 얘 쏘네요 지금. 얘는 그냥 쭉 뺄게요. 와, 그레이트 소드 안 좋네? 하, 그거 얻으려고 이 개고생을 했는데 안 줘 그걸? 하, 갑옷도 못 따고. 원래 운만 게임이라 잘 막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 야, 이게 다? 아니, 미친 게임. 죽을 뻔했어, 킹망주 진짜. 사거리가 다는구나. 몰랐어. 아, 편의점까지 가셨구나. 아, 꽤 오래 걸리셨군요. 그래서. 지금 너무 억울한 상황이라. 갑옷까지 다 부수면서 리더를 잡았는데 그레이트 소드길래 그레이트 소드를 안 줬어. 부들부들. 진짜 개꿀 이러면서 잡았는데, 아, 이런 염병을.
야, 리더 턴 대가가 이거라고? 야, 토 나오게 안 나왔다. 아, 그레이트 소드 왜 안 주냐고. 한 대도 안, 아니, 걔 그레이트 소드 1도 안 썼거든요? 제가 기절 계속 먹이면서 그레이트 소드 1도 못 쓰게 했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버서크. 야, 리졸브 오면은 한번 해볼만 하지 않나? 리졸브 50이다. 다음으로 할게. 브로니 찍어주고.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짜증나네. 하, 이렇게 치열하게 싸웠거늘. 아, 화가 난다. 리더를 땄는데 얻은 게 없어. 화난다 진짜. 그 덕에 얘가 렙업을 하긴 했지만 위로 올라가서 저희 툴을 좀 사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진짜 툴이 필요해졌어요. 아이 쇼핑 한번 해주고. 1800원짜리였구나. 아까 리더 살렛이다. 이거 부착시켜주면은 이 친구 300값 되는데. <laughs> 그니까요. 장사 하루 이틀 하나요? 씨, 구데기 같은 게임. 아, 개 짜증나. 툴 싸다. 소금도 싸다.
버서크 찍으면 워브랜드가 더 나을까요? 근데 워브랜드는 데미지가 답답해가지고 못 쓰겠던데. 2번 시드요? 하... 노답은 아닌 정도? 아니에요? 노답은 아닌 정도예요, 지금. 2번 시드도. 딱 노답만 벗어난 느낌? 그러니까 뭐 교역이 잘 되거나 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노답만 딱 벗어난 느낌이라 그렇게 썩 좋다고 할 수도 없고. 지금 애들 다 쳐가지고 뭐 퀘스트라고 해봐야 딜리버리? 나쁘지 않지. 웨스트? 서쪽. 서쪽 그 마을에다 갖다 팝시다. 그를 초대한다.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뜻인 것 같죠? 갑시다. <clears throat> 근데 기분 좋아지면 좋기는 한데, 후흠. 리더냐? 리더 없지. 뒤에 떡 한 마리 남아있네. 드리블! 관성 드리블! 난 간다, 이 멍청아! 아니! 이럴 수가. 하지만 너희들도 형님 앞에선 어쩔 수 없지. 휴즈의 드렁크니와 워밴드 괜춘이라뇨. 휴즈까지는 솔직히 전 좋아하는데 드렁크는 좀 창고캐 만들 수 있는 일반도 아니고 론울프에서는 좀 힘들지 않나요? 별만 잘 뜨면 얘도 괜찮은데. 근데 뭐 따로 뜬 게 없네. 특성으로 좀 괜찮은 거 떠주면은 좋을 텐데. 일단 까봤으니? 진짜 별이 잘 떠주긴 했네요. 예. 근데 금공이 안 떴어요. 이 정도 별이면 별로.
밑에 페이는 애들 이제 퇴직금 주는 거. 예. 근데 이제 하루 된 애들은 퇴직금 안 줘도 돼요. 애초에 뭐 한 게 없으니까. 근데 좀 오래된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안 주고 자르면은 그거 잘랐다고 애들이 이제 불만을 품더라고요. 후루룩 떨어지긴 하는데 솔직히 부담되는 정도는 아니고 애들 죽이는 것보단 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너무 비싸다 싶으면 그냥 해고해요. 그리고 시간 지나면 애들 기분 다시 괜찮아지니까. 근데 연속으로 막 우수수 해고시키거나 하진 못하고 일정 시간마다 한 명씩? <laughs> 그런 느낌? 아, 근데 그레이트 소드, 아, 눈에 밟힌다, 자꾸. 분명 내 앞에 그레이트 소드가 있었고 그걸 얻을 수 있었는데 한 번도 휘두르지